자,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뻥! <laughs> 폭탄! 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어, 배추를 키우다가 보면은 제일 걱정되는 게 벌레예요, 벌레. 작년에는 막걸리와 사카린을 이용해서 배추에 생기는 벌레 방제도 하고 잡기도 하고 해서 키웠는데, 사용하다가 보니 사, 사카린을 어디서 구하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. 근데 이 찾아보면 또 쉽지가 않은가 봐요, 이 사카린 사는 게. 그리고 또 불편한 것이 비율을 어떻게 해야지 벌레가 잘 죽냐, 나는 해도 안 죽는데, 막 이런 댓글들도 많았고 문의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더 편한 방법, 막걸리와 사카린을 섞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복잡하기도 하고 불편했는데, 좀 더 편한 방법으로 방제를 하려고 제가 음 하나를 마련을 한 게 있습니다.
집사 내가 마련했지.
<laughs> 네, 집사람, <laughs> 집사람이 마련을 했습니다.
뭐 오빠가 마련해.
아, 나 내가 했다고 하면 되냐? 내가 주인공이잖여.
왜 내가 한 건 내가 한 거지.
집사람이 부지런히 찾아서 집사람이 마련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따, 아따, 진짜 참말로. <laughs> 진짜 편해요. 편하고, 어, 야, 오백 배 희석했으니까 오래 써. 아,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저희 하우스에 제가 열무를 심어놨는데, 심어놓고 두 번을 방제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아침 우리 매일 가서 보는데 벌레가 안 생겨요. 희한해.
얘가 씨를 말려.
버, 이게 벌레를 죽인다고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벌레가 막 죽는 거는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. 장기간 장기간 이렇게 시간이 지속돼야지 죽는가 보는데, 하고 나면은 진짜 벌레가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저녁을 매일 들여다봐도 벌레가 없어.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. 잠깐 제 그 뿌린 열무를 보여드릴게요. 오이를 오 일 간격으로 뿌려주고 있는 열무를 심어놓은 곳입니다. 오 일 간격으로 이 회를 뿌렸는데, 어, 대체적으로 보면은 벌레를 먹은 흔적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 이렇게 뭐 구멍이 송송송 뚫린 것들은 몇 개 있는데, 이렇게 깨끗한 열무는 농사지면서 처음 봐. 금방 뜯어갖고서 무쳐 먹어도 되겠는데 이제?
그 천연 제품이라고 했으니까.
어.
우선 약해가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
이것보다 훨씬 어렸을 때도 뿌렸는데 약해가 없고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올해는 이 배추를 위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오일이 빠바밤 님 오일이에요. 인도에서 온 천연살충제 님오일. 어, 얘는 제가 광고를 하려는 게 아니고 내 돈 내산이에요. 그래서 써봤더니 너무 효과가 좋아서 올해 이 배추에도 쓰려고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는데, 효과를 보면은 곤충의 식욕 감퇴, 어, 배추 이파리 같은 거 안 뜯어먹는 거야. 식욕이 없어서.
음.
성장 억제, 생식기능 저하, 기피 현상, 바이러스 살균. 아, 기피 현상이 있어서 얘가 안 오나 보다.
음.
아,
그리고 완전히 배, 그 씨를 말려버리네. 여기 그 생기식.
여기 생, 생식 기능 저하, 성장 억제.
음. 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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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안전성에도 인체 및 가축에 무해해야 돼요.
음.
그래서 국내 농약 성분 잔류검사 불검출. 그래서 사용법은 오백 배 희석해서 엽면 살포 및 토양 관주. 올해는 이걸로 배추를 잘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저기 열무에 그 며칠마다 뿌렸지?
음. 오 일 간격으로 뿌렸어요. 오 일 간격으로 오백 배 희석해서.
음. 그 관주로 할 때는 뭐 칠 일에 한 번씩 한다고 상세 설명에 그렇게 되어 있었어.
얘가 오백 배 희석이에요. 일 리터에 오백 배 희석을 하면 몇 밀리리터?
오 밀리리터. 그냥.
여기 잘 굳지도 않고 잘 풀리네.
음. 그 냄새가 많이 독하지가 않네. 음.
아, 이런 냄새 때문에 기피하나 보다.
근데도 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는 않지.
음.
사람이 맡았을 때.
음.
어, 흔들어 주세요. 이거 심자마자 이런 거 좀 뿌려주고 하면은 더 벌레가 안, 안 생기겠네.
그렇겠지.
우리는 열무가 벌레가 먹고 나서 이거를 뿌렸었잖아, 처음에.
음. 그러니까 어린, 어린 열무에도 뿌려도 어, 괜찮고.
어, 음, 약해도 없었어. 저런 데도 막 뿌려줘? 주변에?
음. 기피제니까.
음, 주변에서 올라오니까.
이건 우리가 열무 어렸을 때 뿌려봤는데 뿌려도 직접 뿌려도 그 약해 같은 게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빵! 그래서 여기다가 다 터트렸습니다. <laughs> 올해는 이 친환경 자재로 어, 벌레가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. 지금 벌레가 생기면은 징그럽기도 하지만은 아 진짜 너무 신경 쓰여요. 그리고 진딧물까지도 효과가 있다고 어, 뭐 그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하면은 진딧물까지도 이제 방제를 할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해 봅니다. 이 오일을 그 여린 열무에다 사용을 해봤는데 약해는 없었습니다. 그리고 어, 비용적인 문제, 경제적인 문제 이런 것도 보면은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좋고 어, 사용하기도 편리하고, 어쨌든 간에 이 효과가 꾸준하게 잘 지속돼 갖고 귀찮더라도 오일마다 꾸준히 해서 배추가 벌레에 시달리지 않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풍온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